좋다고 그러는데요. 솔직히 저희는 뭐 역할을 하려고 했더니 세대 간 뭐 골이 너무 깊어가지고요. 역할극은
딸이 말을 안 듣죠?
도저히 안 되겠네요. <laughs> 하려고 하더라도 예. 세대 간 이게 뭔가 좀 갈등이 좀 골을 좀 해가지고 그걸 좀 통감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목소리도 안 좋고 뭐 그런데 좀 <laughs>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팀에서 이제 농장 진단을 했을 때 크게 봤을 때 이제 소득 분석이 보면은 여기 나온 걸 토대로 했을 때 조수입이 5,200만 원, 상당히 적더라고요. 이게 아까 뭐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기에 그냥 평균적으로 주당 뭐 15만 원씩 나온다는데 그거에 비해서 원래 평균대로 하면 2억 2,500이 나와야 되는데 조수입이 너무 적더라고요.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뭔가 품질의 문제가 있겠구나 한 그 생각은 다 구성원들이 일치했고요. 경영비가 뭐 2,500만 원, 고정으로 1,800만 원 들어가니까 소득이 <laughs> 900만 원밖에 안 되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살 수 있나 싶은데 뭐 살 수도 있으면 있겠지만 그리고 소득률은 약 한 17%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농장의 이제 문제점과 이제 그걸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어떤 걸 이제 개선해야 되는지 이제 의견을 모아봤는데, 일단 저희 이제 팀에서 이제 얘기하는 게 가족 간의 어떤 역할 분담이나 이게 소통이 전혀 안 되고 있는 게 큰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서로 이제 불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제 각자 다 잘하는 게 있는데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딸은 딸대로 해서 불만사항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서로 간의 소통 그리고 역할 분담이 안 되는 게 문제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거 자료를 봤을 때 가계의 소득 회계하고 농장의 회계가 분리가 돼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경영 진단을 제대로 못해서 이런 사태가 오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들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과의 품질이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서 고객들이 많이 이탈해서 소득이 크게 감소를 한 것 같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남편과 아내 그리고 딸이 해야 할 일을 봤을 때 일단 서로 장점이 있으니까 일단 남편은 전체적으로 이제 품질 향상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2차 사과, 3차 사과 얘기 나왔는데 일단 사과 품질이 너무 많이 떨어진 것 같기 때문에 남편의 일정 수준 이상 품질이 올라오기 전까지는 다른 건 뭐 하지 말고 계속 품질 향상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니까는 그 장부 기록을 철저히 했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수기로 한 것 같아요. 이거를 그 엑셀이나 이런 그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가지고서 과거의 생산성이 좋은 시절과 또 떨어졌을 때 그거를 구분해가지고 어떤 차이점이 있었는지 그거를 명확하게 파악해가지고 품질 향상이나 그 생산성 증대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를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사과 품질 향상을 위해서 그 역량 강화를 할 수 있는 지속적인 교육을 받아야 되는 게 우선이 될 것 같고요. 경력이 많이 있다고 하지만 일단 교육은 계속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내는 주로 이제 마케팅하고 회계 쪽에 이제 특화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잘한다고 하는 SNS를 통해서 사과의 어떤 품질 향상이 되고 있는 부분을 계속 지속적으로 홍보를 해서 고객의 신뢰를 좀 쌓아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농장의 어떤 그 소식, 어떤 그런 모습들을, 농장에 일하는 모습들을 전해가지고 고객과 이제 소통을 하는 걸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딸은 뭔가 이제 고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어떤 새로운 아이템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거기에 대한 교육을 많이 받아야 될 것 같고요. 한 가지 일례로 이벤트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체험 농장에 이제 고객들이 많이 올 수 있게끔 하는 거를 홍보를 많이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여보, 우리 가족회의 한번 합시다. 가족회의 한번 합시다. 이거 생각해 보시오. 세상에 우리가 우리 선이 일을 하는데 1년에 300만 원씩 900만 원 벌어갖고 우리가 어떻게 살겠어. 그러니 뭐가 문제점인가 생각 한번 해봅시다. 당신은 말이야, <laughs> 나를 좀 믿고, 어? 고객 관리를 한다거나 판매를 하는 것은 나한테 좀 맡겨야 될 거 아니요. 그리고 당신은 좀 그 사과를 이쁘게 키우고 좋게 키우고 하는 것에다 전념을 해야. 생각해 보시오. 양파를 팔아도 좋은 것을 팔면은 큰 소리 치고 팔고 안 좋은 걸 팔려면은 사시오 하고 사정해야 되더라고. 그 역할을 당신 좀 해주라고.
그러게. 나도 한계가 온 것 같아. 이제는 혼자 다 못하겠더라고. 이제 포기했으니까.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당신이 하고, 우리 딸이 할 수 있는 것은 딸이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멋있게 나온다. 진짜로 나한테 맡길 수 있어. 나 이번에 안 맡기면 이혼하려고 그랬어. 나한테 맡길 수 있다고 하니까 판매는 내가 할 테니까 당신은 농약하고 풀 매고 그런 것만 잘해줘갖고 어쩌든가 사과를 이쁘게 키워주는 것을 해줘야 돼.
예.
그런데 말이다, 딸아, 내가 볼 때 돈을 8천만 원이나 투자했는데 도대체 네가 벌어준 것이 뭔지 아버지가 그래서 너를 못 믿은 것 같다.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말 좀 해봐라.
아빠가 밭을 이쁘게 잘 농사를 지고 풀 안 남게 하면은 <laughs> 체험 농장을 활성화해서 그 아이들한테 캐릭터 상품과 한 주당 분양을 해서 소득을 높이겠습니다. 아빠 믿어주세요. <laughs>
믿는다.
그럼 우리 내년에는 900만 원이 아니라 1억 3천만 1억 3천만 원의 소득을 올려서 띵까띵까 하고 한번 놀아보자.
네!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조사를 해봤는데요. 저희 장인어른 장모님이 믿고 맡겨주셔가지고 제가 대신 하기로 했습니다. 앞에서 많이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도 이제 최대 문제점을 지적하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우선 이제 가족의 구성원의 화합이 먼저 실천이 돼야 되겠다. 이쪽에 좀 초점을 맞춰봤습니다. 근데 이제 가족 구성원의 화합을 하려면 그럼 어떤 좀 개선점이 있어야 될까 봤더니 아까 뭐 앞에서 나왔던 얘기들이에요. 품질이나 이런 관리, 품질 관리 향상은 아빠가 좀 맡고, 그다음에 뭐 판매나 고객 관리는 엄마가 좀 맡아서 하고, 체험 농장은 이제 체험 농장에서 전반적인 그런 건 이제 딸이 맡아서 역할을 좀 분배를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이제 수익 구조 같은 부분도 뭐 좀 분배를 해서 뭐 꼭 뭐 n분의 1은 아니지만 그렇게 해서 분배를 함으로 인해서 좀 했으면 개선될 수 있겠다 봤고요. 우선 기본적으로 저희 아버지도 한 40년 정도 과수원을 하셨었는데 지금은 안 계시지만, 근데 제가 한 5, 6년 전에 그 과수원을 하려고 사실 내려왔었습니다. 근데 문제점이 뭐였냐, 한 2년 했었는데요. 보통 이제 정읍에서 제가 만나본 분들 보면 꼭 가수는 아니지만 정읍에서 제일 자기가 농사를 잘 짓고 자기가 제일 잘합니다. 제일 맛있고 우리 과일이. 그게 거의 공통적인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버지도 40년 동안 농사를 졌다니까 베테랑이시겠지만 거의 이제 그런 분들이 보면 제일 잘났다고 하시는 분들이 교육이라든지 아니면 새로운 품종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간과하고 미숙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 얘기를 안 들으려는 경우가 조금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분도 그냥 추측한데 그 새로운 품종이나 교육, 뭐 재배 기술이든지 이런 부분이 좀 더 계속해서 좀 떨어지고 있고 그걸 본인이 간과하지 못했기 때문에 점점 이제 고객 이탈도 일어났다고 보고요. 우선 아까 뭐 청년팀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품질 향상이 우선 제일 먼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저희가 보면 아까 뭐 금액은 다 말씀해 주셨으니까 시설 투자 한 8천만 원 정도 지금 체험장에 투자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딸이 한 4년 정도 체험농장을 운영했다고 하지만 출퇴근, 직장을 다니면서 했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게 보통 이제 저희가 한 웅을 파도 될까 말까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돈 대비해서 실질적으로 기여도가 좀 떨어진다. 근데 기여도 떨어졌던 이유가 아까도 말했던 가족의 어떤 그 딸이 농장에서의 비전을 갖는 것에 회의감마저 든다는 것은 이제 믿음이라든지 아니면 뭐 내가 투자는 안 했지만 내 거로서 경영주로서의 마인드를 갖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게 좀 필요하다고 보는데 그 이제 아버지가 너무 그걸 믿고 맡겨주지 못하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또 어떤 회의감마저 들어서 아직 뭐 직장 생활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딸이 좀 전업농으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고, 그 소득 구조도 사과농장하고 시설 투자 사과 저희 이제 조회사 얘기 나왔던 거는 조금 분배를 해서 나눠서 생각해보자. 사과농장에서 수익 구조하고 그다음에 시설은 어차피 8천만 원 그 체험농장은 투자를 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연계는 해서 일은 하되 어떤 수익 구조나 이런 거는 나눠서 해봐야 딸도 맡아서 했을 때 8천만 원 투자했는데 얼마나 수익이 발생이 됐는지 그런 부분에 좀 체크를 하게 되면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 더 해서 이제 뭐 가족이 같이 여행을 다니면서 정기적으로 저희는 여기 여행을 좀 다니고 하면서 서로에 대한 믿음이나 화합이 되면 자동적으로 좀 구성원의 좀 형성, 수익이나 이런 게 형성되지 않을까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팀 그 품질 저하로 인한 그 생산량 감소, 뭐 가격 감소 해가지고 지금 소득이 너무 낮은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고요. 그런 소득 저하로 인해서, 그런 품질 저하로 인해서 직거래 고객이 대량 이탈하고 이제 돈이 없으니까 이제 가족 갈등이 점점 심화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다 극복하려면 결국에는 품질을 향상시키는 게 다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요. 참고로 이게 숫자로 이걸 분석을 해보면 아까 그 성목, 사과 성목 한 개, 한 주당 15만 원이 그 매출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1,500주니까 이게 사실 2억 2,500만 원이 조수입으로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5,200만 원 나온 거잖아요. 4분의 1밖에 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품질 저하가 얼마나 낮은 수준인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실 이 농장은 그 품질을 향상시켜서 평균 조수익을 내고 그렇게 되면 저절로 이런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리고 가족 간의 갈등은 또 돈이 모두 해결해 주는 건 아니니까 이제 주기적으로 시간이 되는 대로 가족 회의를 통해서 역할 분담 확실히 하고 믿어줄 분 믿어주고 밀어줄 분 도와줄 부분 도와주고요. 그렇게 하면 잘 문제 해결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질문하실 거 없으세요?
그죠? 이제 보다시피 이제 여기 저 경영 분석에 그 저희 지금 가원이 굉장히 지금 엉망진창됐습니다. 근데 저희 집에 다행히 가족들이 구성원이 많아가지고 잘 대화를 해보니까 좀 자기 역할을 해서 좀 약간 발전적으로 변할 수 있는 여지가 있게 한번 이제 저희 가족들 한번 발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때려서.
안녕하세요. 아내 김혜정입니다. <laughs> 제가 올해 한 해는 나름대로 내조의 여왕이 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을 잘 보필해서 올 한 해의 그 농사가 잘 될 수 있도록 하려고 올 한 해 계획을 세워보니까 저희가 좀 판매에 문제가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너무 한꺼번에 공판쟁이를 넘기니까 가격이 안 나와요. 그래서 올해는 로컬푸드가 생겨서 거기에서 소포장을 하면은 가격대를 많이 소포장으로 가격을 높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소포장 판매를 하면서 그리고 이제 여러 매장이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판매를 하고, 그리고 하품을 판매를 하다 보니까 한 7,000원, 8,000원 받을 수 있는 걸 하품은 3,000원 정도 가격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팔까 고민하다가 그것을 말려서 말랭이로도 팔고, 그리고 엑기스도 만들어서 판매를 하면 하품을 오히려 더 좋은 가격으로 팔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쪽으로 마케팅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이 너무 우리끼리만 농사를 짓다 보니까 우물안 개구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 온 가족이 강소농 기술센터에 가서 <laughs> 교육을 좀 받으려고 합니다. 이제 올해는 넥세스 브레인 컨설팅 회사에서 교육을 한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저희 온 가족이 저기 나와서 교육을 받으면서 더 참신한 개발을 하도록 올 한 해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자랑스러운 딸이 아마 큰 원대한 꿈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있으면 많은 후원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하나농장의 딸 김선임입니다. <laughs> 제가 농사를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돼가지고 아빠를 일을 돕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는 체험농장을 하고 싶어가지고 아빠한테 졸라서 얘기를 하긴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좀 활성화를 시키려고 제가 현장 체험을 활성화시키고 공공기관이나 관계기관을 연계를 하고 제가 좋아하는 요리를 개발을 해갖고 교육 프로그램에서 아예 주기적으로 해가지고 관리를 하고 그러게 되면 아무래도 좀 활성화가 되면서 저희 농장이 크지 않을까 하는 저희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집에 이제 또 저 아들이 하나 있어서 굉장히 잘생긴 아들이요. 근데 이제 혹시 주위에 좋은 처자 있으면 소개도 해주시고 한번 저 꿈 좀 한번 들어보십시오.
안녕하세요. 하나농장의 아들 이태엽이라고 합니다.
아니, 딸하고 아들하고 성씨가 틀려요?
딸하고 아들하고 성씨가 틀려?
저는 아빠가 어려워하는 SNS 같은 거를 홍보를 많이 해서 누나가 하는 체험농장, 아빠가 그 기존에 있던 직거래하는 고객들에게 홍보를 해서 인터넷으로 판매를 하고 직거래 장터로도 가서 또 판매를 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아빠가 품질에 전념할 수 있게 저는 그 전자나 장부를 만들어서 아빠한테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는 말이 있잖아요. 포장지 개발을 해서 이쁘게 디자인해서 포장지도 딱 해서 고객들한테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저한테 이제 그 동생이 있는데 동생이 지금 귀촌을 지금 계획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남아있는 그 4,000평 땅을 갖다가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갖다가 동생 꿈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형이 못한 <laughs> 꿈을 갖다 제가 또 실현을 한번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이 4,000평에 대한 임대료가 보통 이제 얼마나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보통 뭐 밭 같은 경우 뭐 한 1,000원 정도? 이렇게 하면은 뭐 1년에 뭐 대충 한 뭐 계산을 안 해봤지만 한 400만 원? 뭐 이짝저짝 뭐 그 정도 되겠죠?
근데 실제로 임대료 400만 원 뭐 그거 받아봐야 실제로 이 우리 생활, 우리 가족 생활에는 도움이 안 돼. 왜? 핸드폰이 벌써 6개요. 그러면 그 한 달 핸드폰비만 뭐 대충 한 2, 30만 원 나가겠죠. 밥 한 숟갈씩만 떠도 그것도 한 달이면 응? 얼마나 갈지 몰라. 그러다 보니까 400만 원을 받아봐야 이것은 우리가 그냥 남한테 뭐 적자 내는 거 해주는 것이지 내가 우리 집에는 전혀 도움이 안 되겠어요. 나는 직장을 다니는 사람이 지금 현재는 서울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밭은 이 경기도 일산 정도 되니까 가까워요. <laughs> 그래갖고선 이제 주말 농장식으로 4,000평에 대한 그런 부분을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활용을 해서 보통 한 2기작 정도를 두 작목 정도 하면은 그 최소한 그 1년에 나가는, 1년에 받는 400만 원은 솔직히 말해서 더 벌지 않을까. 응? 그리고 내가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주말 농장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가족들이 아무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동생이 오는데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것이고 저절로 식구들이 모여서 밥이라도 함께 먹을 것이고 그러다 보면 화합은 저절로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이제 그 중간중간에 술이라도 한 잔씩 먹다 보면, 응? 기분 나쁜 일, 뭐, 형수하고 둘이서 이렇게 해서 싸웠다. 우리 딸은 이런 게 마음에 안 든다. 우리 아빠는 이런 게 마음에 안 든다. 이런 건 좋더라. 어떤 그런 대화도 저절로 될 수 있는 그런 저에서 화목한 그런 가정이 될 수도 있고 또 이제 어려웠던 그런 부분들이 서로 서로 소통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저는 주말 농장을 갖다 경영을 할 겁니다. 그렇게 할 거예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동생이 하나 있는데 지금 <laughs> 농사에 관심이 많고 판매 쪽에도 관심이 많이 한번 또 같이 구성을 한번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오빠와 언니 밑에서 그냥 시집 안 간 고모를 할게요. 오빠가 농사를 잘 지어주면 언니가 가공을 잘 해주실 거예요. 그럼 우리 조카들이 SNS 및 거기에서 홍보를 많이 해주시면 저는 발로 뛰겠어요. 그러니까 제조 가공 허가를 내서 언니가 만든 제품, 오빠가 만든 제품을 각종 마트나 무슨 오프라인이나 뭐 그런 데 나가서 열심히 팔아서 400만 원어치의 가치 이상의 소득을 올려서 한번 소고기를 먹어볼랍니다.
그래서 이제 제 역할이 남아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이제 그 40년 농사를 짓다 보니까 제가 판매나 요새 지금 신흐름의 이제 전산 쪽에는 자신이 없어요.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포장 관리는 충분히 잘할 수 있는 역량이 되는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이제 앞으로 이제 좋은 품질을 갖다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수령이 너무 오래됐기에 나무 교체가 아마 이루어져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한꺼번에 하면은 수익이 일시에 멈추니까 이제 좀 한 해 이제 몇 년 개입을 해서 수량을 갖다가 수종을 변화를 좀 젊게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랫동안 이제 이 사과나무를 갖다 재배하다 보니까 아마 토양이 아마 편중화되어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으니까 아마 토양 개량 사업도 같이 이루어진다면은 좋은 품질 향상돼서 아마 좋은 제품 만들어서 파는데 아마 유익하지 않을까 해서 제 역할은 묘목 관리 및 수확을 증대하는데 노력하는 걸로 제 역할은 가졌습니다. 이상입니다.